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습니다. 날씨도 우리 또 소기업, 소상공인들 열심히 힘내서 열심히 살으라고 날씨까지 함께해 주는 것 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먼 걸음 함께해 주신 구미시지회 우리, 어, 회원 여러분들, 우리 장성훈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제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소기업 대표님 여러분, 그리고 귀한 시간 내어주시는 모든 참석자 여러분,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백 개의 소기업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회사와 회사의 제품을 소개하고 나아가 소기업 단체의 기금 마련을 위한 일일 호프를 함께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행사를 통해 우리는 소기업 간의 화합과 도모, 상호 발전의 기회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먼저 오늘 행사에 참가해 주신 모든 소기업 사장님들께 감사 인사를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이 없었다면 오늘 이 자리에 마련하기 어려웠을 것이고, 각 부서의 여러분의 회사를 소개하고 다양한 물품을 판매하고 고객들과 직접 소통하는 이 시간은 우리에게 매우 소중한 기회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의 강점을 배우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단순히 물품을 판매하고 기금을 마련하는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이는 우리 소기업들이 함께 모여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소기업이라는 공동, 어, 공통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통된, 어, 공통점을 바탕으로 우리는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오늘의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협력과 지원 덕분에 우리는 더욱 강력한 소기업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일자리 경제노동과 우리 이상영 과장님과 이영옥 팀장님, 네, 정말 고맙습니다. 열심히 해서 우리가 소기업이 포항, 포항을 넘어서 경북, 경북을 넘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으뜸가는 단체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기 바라며 앞으로도 함께 성장해 나아가는 소기업 단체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